호프 5스택 기원.
네, 후원 감사합니다. 아, 씨발. 큰일났다. 와, 존나 큰일났다. 와, 최악인데, 이거? 톱각도 안 나오는데 이거를 4토템을 지키라고? 두 개 가깝고, 한 개. 한 개 어디 있는데? 저 발전기 뒤에 있는 거 저거지? 개 조졌는데, 이거? 야, 씨, 맵에다, 맵 오픈해 놨었는데 이거 나올 줄 몰랐다. 되나, 이거? 여기로 일단은 경로를 일단 파악하자. 내가 어디로 달려야 되지? 이쪽까지 달리고, 여기까지 달리고, 여기서 절로 달릴 수 있나? 여기 중간에서 달릴 수 있나, 이거? 아, 안되네. 걸어 다녀야 되네. 아, 안 돌 줄 아는데. 뭐야, 이거 왜 했어, 이거? 뭐죠, 이거? 가자. 와, 다행이다. 룰랍이라서. 룰랍이라서 천만다행이다. 와, 룰랍이라서 천만다행이다. 아, 이건 상관없어. 솔직히 룰랍이는 상관없어. 자장가는 깨져도 돼요. 지금 이렇게 나머지 3개 지키는 게 베스트. 나머지 3개 지키는 게 베스트. 이 위치가 좋잖아요, 그럼. 3개가. 운이 좋았네. 판자 없으면 뒤진 거 알지? 응. 뛰어라. 존나 뛰어라. 존나 뛰어라. 까비, 까비. 아이고, 아이고.
크게 꺾었으면 될라나? 천천히 합시다. 아, 이거 깨졌으면 양반이지 여러분들. 어우, 호프 깨졌다 생각해봐. 끔찍하다고 이거. 이게 이래야 되네. 야, 저건 발전기죠? 저 뒤지고 싶었나 보네. 야, 이것도 안 맞나? 대단하네 이거 씨. 할 수 있는 최악의 맵이죠 이게. 할 수 있는 최악의 맵이야. 내가 걸릴 수 있는 최악의 맵이라고요. 하이루 버그 씹어줬고. <clears throat> 아이고, 이게 차징이 너무 빨라가지고. 와, 이거 꺾었으면 많은데 아깝다. 까비. 잘 보고요. 토템 건너면 바로 가야 돼요. 이거는 토템 건너면 바로 가야 돼. 이 맵에서 이게 4토템 하는 건 아예 의미가 아예 없어요. 톡각이 안 나와서 빨리 잡을 수가 없거든. 톡각이 안 나와서 아예 빨리 잡을 수가 없다고. 아, 이런 가야 된다고 이거. 톡구가 빨리 잡아서 좋은데 이게 그게 안 된다고. 이거 방금 불토 건드는 거 아닌가요? 불토 건드네. 깨지겠다. 아니네. 제가 이 맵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닌데요.
아, 미찌고리님 어서오세요. 주말 알차게 잘 보내셨네. 살렸나? 지금 살리고. 절로 안 갈게요, 지금. 호프 2stack 쌓아. 이거 호프 3stack 쌓는 순간, 호프 3stack 쌓는 순간 괜찮아요. 어차피 망치는 한 방이니까. 그때부터 무리하게 톡각질 필요 없어. 호프도 어차피 이러면 한 방이거든. 왜 처음에 파가 안 꺾이지? 왜 이러지, 이거? 아, 이런 거 놓치면 안 되는데. 손에 땀 좀 안 났으면 좋겠다. 맞을 수밖에 없다. 얘 걸면 죽죠? 4핑인가? 아닌가? 기억이 안 난다. 우리 뽀구리는 필성. 얘 걸면 죽지 싶은데? 맞나? 아까 흑누나가 이쪽에 있었는데 결국에 토템 3개 다 살아있어서 그냥 변태정구식으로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거? 저는? 그죠? 발전 이거 2개 가깝잖아. 뭔데 이거? 어, 뭐야? 창틀 아니었나? 아, 창틀 아니었구나. 아, 스프린트 해줬네. 창틀인 줄 알고 무조건 넘겼는데. 아, 저거 걸고 호프 3stack 만들었어야 되는데. 결국 호프가 이러면 안 돼. 얘도 뭐 잡기 존나 어렵거든요, 이거. 그래서, 예. 저거는 못 봤다. 지금도 토템 지키지 맙시다. 아까 거기서 잡았어요. 아까 거기서. 아까 진작 잡았어요. 거기서 진작 잡았어요, 이게. 거기서 늦게, 너무 늦게 잡았어요.
잠깐만요. 아, 가골이 없네 이거. 일단 스트라이크 맞고 합시다. 어쩔 수 없다. 못 샀네. 나이스. 응타이크 good. 그냥 인터페이스만 좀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누가 예를 들어서 내 불토템 건들고 있잖아. 그러면은 그 퍽이 두근두근 되면서 이렇게 퍽이 두근두근 이렇게 커졌다 작았다 해서 두근두근 되는 거지. 그럼 누군지 건드는지 알 수 있잖아요. 모든 알람이 다 동일하니까 발전기를 돌린지 토템을 돌린지 알 수가 있나. 인터페이스만 좀 바꿔주면 되게 좋을 텐데. 저걸 구해주면은 호프가 3stack이라고. 지금부터 3stack이라고. 이러면 또 누가 토템 건든지도 모르는 채 계속 찾아야 돼, 이거. 있나 없나. 되게 골 때린다 이거. 무조건 한 방이죠 이거. 누워라. 야, 판자 안 쓴다고? 뒤져라. 그냥 걸게요 이거. 우리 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피온왕님 별서 피온왕님 존나 오랜만이네. 환님도 오랜만이지만 피온왕님 진짜 오랜만이다. 네, 반갑습니다. 네, 벨트인지 깨는 건지 알 수 있긴 하지만 그 정도 인터페이스는 줘야 된다 봐요. 아니면은 아니면 아싸리 님처럼 뭐 그렇게 말할 것 같으면은 그냥 건들고 내가 확인할 때까지는 계속 두근두근 거린다 이런 식으로 바뀌면 되겠지. 네, 피오왕님 진짜 오랜만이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거 살면 5stack이거든요. 아, 이건 맵이 안 좋아가지고 톱을 너무 많이 빼놨어. 근데 이거 2픽이 불토템 위치한 게 알아요. 2픽이 불토템 위치를 한 게 안다고. 호프 꺼졌네요. 저게 2픽일 거예요. 아니네. 나이스. 호프 살았죠. 이게 그럼 루인이죠. 이게 루인이라고. 아, 이게 호프라고. 나이스.
죽어야 되지 않겠나? 자, 형님 저거 빨리 구해주십시오. 1픽 4픽 잡고 가게. 안 구해주시나? 구하는 순간 뒤지는 거예요, 이거. 구하는 순간 바로 성나 죽습니다. 2픽에 1픽을, 2픽 1픽을 살리는 게 4픽의 죽음이 이룰 거예요. 잘 가라. 바이샷. 호프로 다 잡아봅시다. 오랜만에 5stack 까였네요, 그죠? 이 세계는 무조건 호프 살 텐데, 지금부터. 지금 제가 whisper가 없기 때문에 그냥 다녀야 돼요, 이거. 있다. 답 없지. 알지? 답 없는 거. 네 친구 데리고 와. 이거 찾는 거 시간 존나 많이 걸릴 텐데. 일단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발전기를 돌릴 수도 있어요. 발전기를 돌릴 수도 있다고. 근처에 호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살아도 2픽 살았으면 좋겠는데. <coughs> 가는 척하면서 다시 가보자.
대구 나갈라는 것 같은데. Wisp 없이 이게 참 힘들어가지고 이 맵이 먼 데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휴대폰으로 뵙시다 MP님. 아, 아니요. 그냥 목에 좀 뭐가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게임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선택이 있어요. 얘가 2픽이잖아요. 나 이거 잡을게. 얘가 2픽이잖아. 나 이거 잡을게. 이게 맞다. 나왔어. 아까 내가 이렇게 갔으니까 나는 내가 생존자일 때 이렇게 갈 것 같은데요. 뭐야? 얘가 2픽이었어? 어? 는 피 있네. 다 안 잡은 나의 판단이 옳았구만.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여기가 문턱이 두 개 있어가지고 시간 오래 걸려요. 분노 2stack인데, 예, 안 되겠습니다. 이거 그냥 잡을게요, 이거. 잡겠죠, 이거. 데드 쓰네요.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 좀 죽지. 잘 가라. 뭐야? 뒤지라.